치매, 알츠하이머성 치매, 혈관성 치매, 파킨슨치매, 루이소체치매, 전두측두엽치매. 치매, 악화 진행 경과과정, 경도 인지장애에서 착한 치매로, 착한 치매에서 예쁜 치매로, 예쁜 치매에서 미운 치매로, 미운 치매에서 나쁜 치매로. 치매 시소환 호전 근원치료, 나쁜 치매를 미운 치매로, 미운 치매를 예쁜 치매로, 예쁜 치매를 착한 치매로, 착한 치매를 경도인지장애로, 경도인지장애를 정상인지로. 기존 의료는 말합니다. 다국적제약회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치매는 일부 진행의 지연만 될 뿐 치료될 수 없다. 따라서 조기 진단이 이루어져야 한다. 동양한의원은 말씀드립니다. 치매는 치매시소환, 치매시소탕의 복용으로 진행의 지연뿐만 아니라 진행 멈춤과 더불어 더 나아가 근원적으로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치매의 악화 진행은 경도인지장애에서 착한 치매로, 착한 치매에서 예쁜 치매로, 예쁜 치매에서 미운 치매로, 미운 치매에서 나쁜 치매로 경과 과정을 밟게 됩니다. 다국적제약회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베타아밀로이드 항체 등의 약물로 경도인지장애가 착한 치매로 진행하는 과정을 조기 진단하면 25에서 35% 정도 지연시킬 수 있다. 다만 뇌부종과 뇌출혈을 위험성이 동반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동양한의원의 치매시소환, 치매시소탕을 복용하시면 근원적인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즉 치매시소환, 치매시소탕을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심에 따라 나쁜 치매를 미운 치매로, 미운 치매를 예쁜 치매로, 예쁜 치매를 착한 치매로, 착한 치매를 경도인지장애로, 경도인지장애를 정상인지로 호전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